박현도 씨는 평소 운동을 즐기는 삼십 대 직장인으로 이천이십삼 년 삼월 체지방 감량을 목적으로 해외 유명 사이트에서 외국인 이용자들의 평가가 좋은 운동 보조제를 직구로 한 차례 구매해 약 한 달간 복용했습니다. 그러던 중 이천이십삼 년 유월 현도 씨는 느닷없이 마약 투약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게 되었습니다. 마약과는 전혀 무관한 삶을 살아왔던 현도 씨는 별다른 걱정 없이 조사에 임했지만 소변 검사 결과에서 마약류 성분 양성 반응이 나오면서 상황은 급변했습니다. 결국 경찰은 현도 씨를 마약류관리법 위반 혐의 피의자로 입건했습니다. 현도 씨는 하루아침에 마약 혐의 피의자가 되었고 극심한 혼란과 두려움에 휩싸였습니다. 마약을 한 적이 없는데 왜 양성 반응이 나왔는지 모르겠다는 말 외에는 달리 설명할 방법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수사기관은 구매해 복용한 운동보조제에 마약류 성분이 포함돼 있었고 직접 구매해 섭취한 이상 책임을 피하기 어렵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현도 씨는 마약 사건 처리 경험이 풍부한 형사 전문 변호사를 찾아 조력을 요청하게 되었습니다. 변호사는 사건의 핵심 쟁점을 명확히 짚었습니다. 단순히 성분이 검출됐다는 사실이 아니라 현도 씨가 해당 성분이 마약류에 해당한다는 점을 인식했는지 또는 인식할 수 있었는지가 관건이라는 점에 주목한 것입니다. 변호사는 문제의 보조제 판매 페이지, 성분 표시 방식, 광고 문구 등을 하나하나 분석해 일반 소비자가 마약류 성분을 인지하기 어려운 구조였다는 점을 정리했습니다. 또한 현도 씨가 초범이고 구매 목적이 명확히 운동 보조였다는 점, 국내 유통이 금지된 성분이라는 안내나 경고가 전혀 없었다는 점을 변호인 의견서에 담아 수사기관에 제출했습니다. 아울러 해외 직구 제품과 국내 마약류 규제 기준의 차이에 관한 자료와 판례를 함께 제시하며 현도 씨에게 고의나 미필적 고의를 인정하기 어렵다는 점을 적극적으로 소명했습니다. 그 결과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검찰은 현도 씨가 복용한 운동보조제를 마약으로 인식하거나 마약을 투약하려는 고의가 있었다고 보기 어렵다고 판단해 불기소 처분을 내렸습니다. 해외 상품 구매가 점점 쉬워지면서 위 사례처럼 해외 직구 보조제나 건강식품으로 인해 마약 혐의에 연루되는 사례도 꾸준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외국에서는 합법인 성분이 국내에서는 마약류로 분류되는 경우가 적지 않아 자신도 모르게 범죄에 연루되는 상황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몰랐다는 사정만으로 자동 면책이 되는 것은 아니기에 성분에 대한 인식 가능성과 구매 경위를 법적으로 정리하는 과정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만약 비슷한 상황으로 마약 혐의 조사를 받게 되었다면 혼자 해명하려 하기보다 반드시 초기부터 형사 전문 변호사의 조력을 받아 대응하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선택 하나가 인생의 방향을 바꾸지 않도록 신중한 대응이 필요한 시점임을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